라훌라여 호흡새김에 대한 명상을 닦아라. 라훌라여 호흡새김을 수행하고 반복하면 커다란 과보와 커다란 공덕이 생겨난다. 라훌라여 어떻게 호흡새김을 닦고 어떻게 반복하면 커다란 과보와 커다란 공덕이 있는가. 라훌라여 이 세상에서 수행승은 숲으로 가고 나무 밑으로 가고 한가한 곳으로 가서 앉아 가부좌를 들고 몸을 바로 세우고 얼굴 앞으로 사띠를 확립하여 깊이 사띠하여 숨을 들이쉬고 깊이 사띠하여 숨을 내쉰다. 길게 숨을 들이쉴 때는 나는 길게 숨을 들이쉰다고 분명히 알고 길게 숨을 내쉴 때는 나는 길게 숨을 내쉰다고 분명히 한다. 짧게 숨을 들이쉴 때는 나는 짧게 숨을 들이쉰다고 분명히 알고 짧게 숨을 내쉴 때는 나는 짧게 숨을 내쉰다고 분명히 한다. 온몸을 경험하면서 나는 숨을 들이쉰다고 전념하고 온몸을 경험하면서 나는 숨을 내쉰다고 전념한다. 몸의 형성을 고요하게 하면서 나는 숨을 들이쉰다고 전념하고 몸의 형성을 고요하게 하면서 나는 숨을 내쉰다고 전념한다. 기쁨을 경험하면서 나는 숨을 들이쉰다고 전념하며 기쁨을 경험하면서 나는 숨을 내쉰다고 전념한다. 즐거움을 경험하면서 나는 숨을 들이쉰다고 전념하며 즐거움을 경험하면서 나는 숨을 내쉰다고 전념한다. 마음의 형성을 경험하면서 나는 숨을 들이쉰다고 전념하며 마음의 형성을 경험하면서 나는 숨을 내쉰다고 전념한다. 마음의 형성을 고요히 하면서 나는 숨을 들이쉰다고 전념하며 마음의 형성을 고요히 하면서 나는 숨을 내쉰다고 전념한다. 마음을 경험하면서 나는 숨을 들이쉰다고 전념하며 마음을 경험하면서 나는 숨을 내쉰다고 전념한다. 마음을 기쁘게 하면서 나는 숨을 들이쉰다고 전념하며 마음을 기쁘게 하면서 나는 숨을 내쉰다고 전념한다. 마음을 집중하면서 나는 숨을 들이쉰다고 전념하며 마음을 집중하면서 나는 숨을 내쉰다고 전념한다. 마음을 놓아버리면서 나는 숨을 들이쉰다고 전념하며 마음을 놓아버리면서 나, 나는 숨을 내쉰다고 전념한다. 무상을 관찰하면서 나는 숨을 들이쉰다고 전념하며 무상을 관찰하면서 나는 숨을 내쉰다고 전념한다. 욕망이 사라지는 것을 관찰하면서 나는 숨을 들이쉰다고 전념하며 욕망이 사라지는 것을 관찰하면서 나는 숨을 내쉰다고 전념한다. 소멸하는 것을 관찰하면서 나는 숨을 들이쉰다고 전념하며 소멸하는 것을 관찰하면서 나는 숨을 내쉰다고 전념한다. 보내버리는 것을 관찰하면서 나는 숨을 들이쉰다고 전념하며 보내버리는 것을 관찰하면서 나는 숨을 내쉰다고 전념한다. 라훌라여 이렇게 호흡새김을 넣고 이렇게 반복하면 커다란 과보와 커다란 공덕이 있다. 라훌라여 이렇게 호흡새김을 넣고 이렇게 반복하면 심지어 마지막 들숨과 날숨이 사라질 때도 알아차려지는 것이고 모른 채 사라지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자 존자 라훌라는 만족하여 세존께서 가르치신 말씀을 기뻐하여 받아들였다.